자, 계속 갈게요. 센 보겠습니다. 또 질문하는데 몇 번이냐면 이백십사 번이에요. 이백십사 번 페이지 삼십오 페이지입니다. 삼십오 페이지에 이백십사 번. 일단은 문제를 볼 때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차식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피엑스라는 사, 이게 이 다항식이 몇 차냐면 얘가 이 차라고 했어요. 이 차. 이 차식이라 했으니까 이거 좀 체크 잘 하시고요. 어, 피엑스 이제 이 차식인데 어, 이거를 변형을 할 거야. 어떻게 변형하냐면 p에 뭐로 변형했냐면 일 마이너스 x, x의 자리에다 일 마이너스 x를 집어넣고 얘를 어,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당연히 어, 몫이 존재할 거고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첫 번째 기억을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가지고 우리가 뭐라 했냐면 자, x에 p에 x 더하기 x의 제곱 이거를 뭘로 나누냐면 어, 내가 나눈 숫자가 목적이 어떤 예, 복잡한 식을 내가 나눈 숫자가 뭐라 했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로 됐어요. 그러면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x 빼기 이, x 더하기 이로 얘로 나누었을 때 또 다른 몫이 존재하고 다른 몫이 얘랑 얘랑 달라요. 몫이 존재하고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는 영이다. 이렇게 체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갔어요? 자, 힌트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음, 내가 지금 찾고 싶은 건 p에 일 집어넣은 거니까 요 피엑스가 뭐냐를 보는 거야. 요 피엑스는 어떻게 되냐면요. 이 차식이라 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이렇게 생겼을 거니까 피엑스를 찾으려면 힌트를 세 개를 잡아야겠구나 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죠. 그러면 첫 번째 여기서 본능적으로 얘가 영 되는 값을 찾을 거니까 전체 일을 집어넣을게요. 그럼 일단 첫 번째 뭐야? p에 뭘 집어넣은 거? p의 영은 마이너스 사다. 다시 말하면 c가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됐습니까? 두 번째 여기에서 힌트 두 개 나오겠죠. 그죠? 두 개 나올 건데 두 개는 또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다 전체 몇 집어넣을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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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어넣으면 영 되지, 그치? 이 집어넣으면 이, 이, 이 집어넣으니까 이에 p의 이 더하기 사가 영이고요. 그럼 p의 이는 마사되고 마이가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갔어요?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여기다가 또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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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집어넣어요. 그럼 마이너스 이에 p의 마이 더하기 사는 또 영이 되고요. P의 마이너스 이가 이가 됩니다. 이렇게. 맞습니까? 이 두 개가 나온 거 보여요? 안 보여요? 이 두 개 나왔죠? 그죠? 요 놈과 요 놈을 여기다 대입하면 에이비 값 나올까 안 나올까? 나오겠죠. 여기 피엑스니까 지금. 맞지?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 그래서 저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어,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이를 집어넣는 게, 그리고 마이너스 사가 몇이다? 마이너스다. 이게 기억, 이게 하나 힌트가 되고, 또 하나는 마이 집어넣을 거니까 사 에이 어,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사가 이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연립에서 에이비 값을 잡아내겠다. 이렇게 잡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어, 답은 내진 않을게요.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백십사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이백십 번으로 갈게요. 앞으로 가야겠네. 십 번하고 구 번. 이백구 번 먼저 할게. 삼십사 페이지 센에 삼십사 페이지 이백구 번하고 이백십 번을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갑니다. 지울게요. 자, 봅니다. 이백구 번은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P에 어, X가 어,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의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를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P의 X 더하기 이가 X 더하기 일로 나누었다. 이렇게 봐봐. P의 X 더하기 이가 X 더하기 일로 나눴다. 다시 말하면 얘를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존재하고 나머지는 영이다. 이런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결론은 얘가 영 되는 값을 난 대입을 할 거예요. 맞지? 그래서 전체 x에다가 마이를 집어넣습니다. 그럼 p가 마일이 영이다. p가 마일이 영이다. 요거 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음.
아시겠죠? 그럼 a 값 나오겠죠? 어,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백십 번으로 갈 거예요. 너무 쉬웠죠, 이거는? 이해하셨어요? 여기다 A, 마, 영 나오니까 A가 바로 나와요? 오케이, 지울게요. 이백십 번 갑니다. 이백십 번은 시험에 진짜 잘 나와요. 봅시다. 자, X의 삼 승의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P의 일이 일이고, 자, 적어볼게요. 이백십 번입니다.
어, P의 일이 일이고, 두 번째 P의 이가 이고, 세 번째 P의 삼이 삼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피엑스를 x 빼기 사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라. 근데 친구들아, P의 x가 몇 차냐면 삼 차예요. 최고차항은 일이고. 그러면 얘가 지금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면 약간 얘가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어떤 거냐면 P의 x는 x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다가 일 집어넣은 거, 이 집어넣은 거, 삼 집어넣은 느낌이에요. 다시 말하면 얘를 조금 더 우리가 정리할게요. 얘를 이렇게 바라보는데 얘를 좀 전개하면 P의 x에 빼기 x가 영이다. 요렇게 바라보고 얘 네모를 좀 천천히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 있는데 피엑스는 몇 차예요? 삼 차야. 피엑스 몇 차라고? 삼 차야. 삼 차에서 찌끄러기 빼줘봐야 이 네모 몇 차야? 삼 차야. 근데 다시 말하면 이 x에다가 일 집어넣은 거랑 이 x에다가 이 집어넣은 거랑 이 x에다가 삼 집어넣은 거는 어차피 영이지. 맞죠? 다시 말하면 그게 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바라볼 수 있냐면 p의 x 빼기 x는 최고차항이 일이면서 얘의 근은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도 성립한다. 왜? 이런 삼 차 꼴이 만들어질 거다. 왜? 최고차항이 일이라고 거기서 알려줬으니까 이런 꼴일 거다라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인정하셨어요? 내가 원하는 거는 p의 x다 보니까 얘를 한번 다시 적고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하고 얘만 넘어가면 결론 더하기 x가 돼서 얘가 피엑스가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는 결론은 어, 피엑스에 x 빼기 사로 나눈 나머지니까 내가 원하는 거 답은 p의 몇을 집어넣는 거? 사를 집어넣는 게 답이 되겠으니까 여기다 아예다 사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사 집어넣으면 여기 일 되고 이 되고 삼 되니까 육에다가 십이 되겠네요. 십. 답은 그래서 십이 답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또 질문 받을게요. 질문하세요. 질문. 잠깐 끊고 질문 또 이어갈게요. 자, 쌤의 삼십육 페이지에 이백이십육 번입니다. 이백이십육 번이에요.
자, 이백이십육 번입니다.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 얘를 인수분해 한번 해볼 테냐 라고 나와 있고요. 자, 인수분해 할 문제를 한번 적어볼게요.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그 다음에 제곱. 자, 야, 좀 같이 치환하는 문제거든? 치환할 수 있는 게 있는지를 한번 좀 보시면 좋아요. 저 이게 묶어버릴게요. 그냥 적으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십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치환할 수 있는 게 보이죠? 뭘 치환할까요? 제가 이거 묶었을 때 얘를 t로 치환할게요. 얘를. 얘를 뭐 t로 이렇게 치환하겠습니다. 그럼 얘도 t가 되겠죠. T가 됩니다. 그래서 t의 제곱 더하기 구 티 그 다음에 더하기 열여덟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가 인수분해 되겠죠. 그죠? 인수분해 할 겁니다. 인수분해 하면 몇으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될까? 육십삼 이렇게 되겠죠. 육십삼. 티티. 어, 플러스 플러스. 맞죠? 그럼 얘가 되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 t 플러스 육 되고요. t 플러스 삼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인정하셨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t가 뭐였냐면요. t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육이 되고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이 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인정하셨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더 인수분해 되는 게 있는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 인수분해 안 되죠, 그죠? 얘는 인수분해 되는데 우리가 뭐야? 그 꼴만 얘가 인수분해 되잖아. 얘가 엑스엑스 되고요. 삼하고 일 되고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최종적 답은 x 빼기 삼, x 빼기 일, 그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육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답 찾아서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끝났나요? 질문 더 있나요, 혹시? 질문 없죠? 없죠. 자, 그러면 어, 선생님 설명을 좀 해줄 건데요. 센을 좀 펴보시면 몇 번이면 대표 문항을 한번 같이 정리하면서 가겠습니다. 일단 대표 문항에서 첫 번째 어떤 문제를 풀 거냐, 이백이십팔 번과 이백이십이 번을 설명하겠습니다. 대표 문항 보세요. 자, 여기는 숙제가 아니었잖아요. 그죠? 제가 이제 숙제를 할 수 있도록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가 지금 이 라인은요, 이백이십팔 번의 라인은 어, 제목을 붙이자면 복이차식이라는 겁니다. 이백이십팔 번의 유형들은 제목이 복이차식이에요. 복이차식의 개념을 선생님 설명할게요. 잘 들으세요. 복이차식이거든.
복이차식은 어떠냐면 지수가 짝수의 형태로만 이루어져 있는 걸 복이차식이라고 해요. 근데 풀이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어, 치환을 해서 푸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걸? 어떻게 치환하면 x의 제곱을 t로 치환하면 문제가 풀립니다. 복이차식이 나오면 바로 x의 제곱. 다시 말하면 지수가 사 차. 사 차에서 나오거든요, 이건. 사 차의 어떤 지수, 그 다음에 이 차가 나오고 삼 차가 없을 때. 짝수의 차수만 있을 때 우리는 이걸 복이차식이라 하고, 풀이 방법은 첫 번째, 바로 치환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근데 치환을 했는데 뭔가 인수분해 하는 게 껄끄러울 때가 있어요. 잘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변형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변형. 변형을 사용합니다. 치환도 이용하고 변형도. 이 변형은 어떤 거냐면 약간 더해주고 빼주는 느낌? 어떻게 변형을 할 거냐면, 정확히 말하면 완전 제곱식이 될 수 있도록, 이 완전 제곱식이 될 수 있도록 변형을 해서요. 마무리는 합차 공식을 사용할 거다. 이렇게 쓸 겁니다. 그래서 완전, 이게 무슨 말이에요? 두 가지 문제들을 한번 풀 겁니다. 제가 풀 문제의 유형들은 이백이십팔 번과 이백삼십 번인데 답을 내진 않을 거예요. 두 가지 형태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백이십팔 번은요. 어떻게 되냐면 x의 사승, 잘 보세요. 마이너스 이십육 x의 제곱되고 플러스 이십오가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첫 번째 훈이가 무조건 뭐 한다 해서 어? 복이차식인 걸 어, 추론합니다. 어, 복이차식이네. 그러면 치환을 하세요. 치환을 합니다. 그럼 치환을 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육 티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오가 되고요. 어, 이거 인수분해 되는지 체크하는데 인수분해가 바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맞아 안 맞아요? 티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얘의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티 마이너스 이십오 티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이 t가 뭐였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랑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합차를 이용하면 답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가고요. 두 번째는 자, 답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적지는 않으셔도 되니까 눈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집에 가서 푸셔야 되니까요. 아시겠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 거냐면 x의 사승, 자, 마이너스 십일 x의 제곱, 그 다음에 y의 제곱이 돼 있고 여기서 이십오 y의 사승이 돼 있습니다. 자, 얘를 치환하려 했더니 뭔가 껄끄러워요. 느낌 좋아요? 어떻게 치환할지 느낌 와요? 안 와요? 안 하죠. 그래서 어, 느낌이 좀 껄끄러울 때는 어떻게 한다? 아, 변형인갑다. 왜? 완전 제곱식 한 다음에 합차를 이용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머릿속에 이게 유형이 바뀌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어? 완전 제곱식이 갈 거니까 어? 어떤 완전 제곱식이 되냐면 봐봐.
이렇게 딱 봤을 때요. 여기가 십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변형을 합니다. 어떻게? x의 사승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십, x의 제곱, y의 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이십오, y의 사승 이렇게 해놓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x, y의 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죠? 상관없죠. 그죠? 어차피 이 식은 그냥 좀 찢은 것 뿐입니다. 맞죠? 얘가 원래 이건데 이렇게만 적은 거죠. 그죠? 그러면 결론은 친구들아, 여기 라인이 완전 제곱식이 돼요. 어떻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오와이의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이거의 제곱 이렇게. 맞습니까? 맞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x의 제곱 이 곱하기 네? 맞죠? 이해하셨죠? 그리고 나서 뒤에가 마이너스 엑스와이의 제곱이 돼요. 완전 제곱식 만들었죠? 이거와 이거는 얘를 A로 바라보고요. 얘를 B로 바라보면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니까 뭘로 마무리한다? 합차로 마무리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정리해 놓으시면 요 라인들의 문제를 풀 수 있겠다. 이렇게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하셨죠? 이백삼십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예.
자, 이백삼십이 번으로 갈게요. 잘 정리해 놓으시고요. 그런 유형들을 이렇게 풀면 되겠다. 그리고 안 되면 다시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유형 이십 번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쌤의 유형 이십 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항이 굉장히 복잡해요. 항이 몇 개 이상 되어 있죠? 항이? 제목이 뭐예요? 여러 개의 문자를 포함한 다항식 인수분해. 다시 말하면 조금 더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항이 다섯 개 이상일 때 이런 풀이를 할 겁니다. 항이 다섯 개 이상일 때는 우리가 한번 적어볼게요. 이백삼십이 번인데요. 항이 이의 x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에서 항이 다섯 개 이상이면 우리는 내림차순 정리할 거다. 다시 말하면 내림차순 정리를 이용할 겁니다. 자, 내림차순 정리는 어떤 인 거냐면, 자, x가 몇 차고 y가 몇 차인지를 보셔야 돼요. 자, x가 몇 차죠?
이 차.
x가 이 차고 y 몇 차예요?
이 차.
y도 이 차입니다. 그러면 그냥 이때는 그냥 내가 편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하면 돼요. 만약에 y가 삼 차였다면 x가 으뜸이 돼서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합니다. 눈이 좀 감기시는 분이 계세요. 오케이? 듣고 있죠? 눈이 아파서 감았을 거라고 보고 계속 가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x제곱이니까 이에 x의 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x 있는 것들 모아줄게요. x 여기 있으니까 오와이 되고요. x도 여기 있으니까 더하기 삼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그 다음에 x가 없는 것들만 적을 거니 삼 와이의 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오 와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라고 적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하셨어요? 자, 여기는 인수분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한다고요?
인수분해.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를 마이너스 묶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묶어주고 삼 와이의 제곱 플러스 오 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이가 되고요. 얘 인수분해하면 삼 와이 어, y가 되고요. 얘가 이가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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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가 되고 여기 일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 이 곱하니까 잘 봐요. 여기에서는 어떻게 될 거냐면 어, 이 엑스 하나 있고요. 어, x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근데 결론은 여기 일, 이, 일, 이라고 적을게. 그냥 헷갈리니까. 왜? 이 가운데 이게 만들어지도록 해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곱할 거예요. 되는지 보셔야 돼요. 결론은 가운데가 오 와이 더하기 삼이 나와야 되거든요.
일
근데 마이너스로 일단 붙여야 돼. 이렇게 되면 돼야 안 돼? 이것보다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이, 일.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적어볼게요. X자로 곱할게요. 이렇게. 이해하셨어요? 여기 곱한 거 적어볼게요. 뭐예요? 육 와이 플러스 사.
더하기 사.
여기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둘이 더해보세요. 몇 나와요? 얘 나오죠? 맞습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x 붙이고 여기에 x 붙여주세요. 제가 하는 대로 하세요. 이렇게 붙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최종적인 인수분해 결과는 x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이가 되고요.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최종적인 인수분해가 되겠다라고 내림차순 정리 이용해서 인수분해 이렇게 합니다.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이렇게 하고요. 자, 밑에 문제 볼게요. 이백삼십오 번의 문항은요. 이백삼십오 번의 문항은 어, 유튜브로 보고 있, 있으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이 제목 그대로 두 일차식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하고 황훈이라고 치면 여기가 칠 분짜리 유튜브 영상이 나와요. 그거를 꼭 보시면 참고해서 푸시면 돼요. 이 만약 이백삼십오 번이 안 풀리면 그 영상을 보고 오는 걸로 체크를 해놓을게요. 그래서 유튜브에 이 제목 그대로 두 일차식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황훈 이렇게 치면 나옵니다. 알겠죠? 그리고 제가 또 카톡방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그래서 한 칠, 팔 분짜리 되거든요. 그걸 보고 풀면 왜 이렇게 푸는지는 이해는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친구들이 아닌 다른 친구들도 이해가 참 잘 됐습니다. 댓글 달아놨거든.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안 되면 현강에 다시 한번 또 질문할 수 있도록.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유형도 넘어갑니다. 자, 어, 제가 또 해주고 싶은 유형은요. 다음 뭐 어, 어떤 부분이냐면 어, 저기 유형 이십이 번까지만 제가 설명을 하고요. 나머지들은 좀 숙제로 한번 이렇게 정리할 수 있도록 어, 제가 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십이 번의 유형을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나머지 조립제법이나 이런 것들도 한번 할까요? 어, 조립제법까지. 그러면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 같이 연합해서 갈게요. 그냥. 어, 건너서 아니면 좀 그러니까.
자, 이백삼십칠 번 볼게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봐봐. x의 삼 승 마이너스 십 x의 제곱, x의 제곱 더하기 십구 엑스 더하기 삼십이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이걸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인수분해 할 건데 얘 인수분해 어떻게 하냐면 삼 차식이잖아요. 그죠? 맞죠? 잘 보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삼 차식 조립제법을 쓸 거거든. 아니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둘이 묶어서 가야 되는데 좀 복잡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 조립제법을 쓰겠습니다. 그럼 봐봐. 일 마이너스 십, 십구, 어, 삼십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거 삼 차식에서 쓰는 스킬이 하나 있어요. 이 조립제법 이렇게 하는데 삼 차식에서 쓰는 스킬은 제가 알려드렸을 건데 이, 이, 이 삼 차와 일 차를 더한 거랑 그 다음에 요 이 차와 상수를 더한 게 같을 때는 우리가 마이너스 일로 졸여집니다. 무조건 영이 나와요. 그때는. 두 번째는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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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모든 계수의 합이 영일 때는 일로 졸여집니다. 근데 지금은 전체 합이 영이에요? 아니죠. 그러면 영은 일로는 안 되고 마 일로 졸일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아니면 어떻게 하면 이거의 약수로 막 졸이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찾기가 좀 어려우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마이너스 일로 무조건 졸이면 영이 나올 겁니다. 왜? 얘와 얘 더한 거랑 얘랑 얘 더한 게 같으니까. 오케이? 그리고 우리가 순서대로 일 안 되면 마일 하겠지. 마일 안 되면 이 되겠지. 이 안 되면 마이 하겠지. 이런 식으로 가도 돼요. 오케이? 착한 선생님은 다 그 안에서 줄 거니까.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계산하면 일이 됩니다. 둘이 곱하니까 마일 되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십일 되고요. 둘이 곱하면 십일이고요. 더하면 삼십이고요. 어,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십 돼서 영이 나오잖아요. 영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요놈의 인수분해 결과는 봐봐. x 플러스 일. 여기는 플러스 일로 적어주셔야죠. 얘가 졸여지니까. 그죠? 여기 되고 나머지는 이렇게 해서 여기에 계수들을 적어줄 건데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더하기 삼십이라고 적고요. 요게 최종적 인수분해 더 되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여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가셨고요. 마지막 이백사십삼 번까지 제가 설명하고 잠깐 쉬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잘 보겠습니다. 자, 이백사십삼 번은요. 제목이 뭐라 되냐? 계수가 대칭하는 사 차 방정식이라고 돼 있는데 계수가 대칭할 때 우리는 이걸 뭐라 하냐면 상반 방정식, 상반식이라 해요. 상반식. 상반 방정식이 있고 얘는 상반식입니다. 집, 집중해 주세요. 유형 이, 유형 이십이 번입니다. 이때 어, 페이지는 삼십팔 쪽이고요. 자, 쌤의 이백사십삼 번입니다. 볼게요. x의 사 승 이렇게 있고요. 어, 마이너스 사, x의 몇 승? 삼 승. 그다음 더하기, 그 다음에 오, x의 제곱 이렇게 돼 있고, 어, 마이너스 사, x 더하기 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그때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합니다. 얘랑 얘랑 계수가 똑같고요. 얘랑 얘랑 계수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계수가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때 우리는 첫 번째 풀이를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일 번 x의 제곱으로 나눠줄 수가 없어요. 왜? 등호가 없으니까. 나눠주는 게 아니라 x의 제곱으로 묶어줘야 돼요. 묶는다. x제곱을 묶는다는 거는 x제곱으로 다 묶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으로 묶어야 돼요. 나중 가면 방정식에서는 나누는 걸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묶어버리면 x의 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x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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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되고요. 마이너스 x분의 사가 되고 더하기 x의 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이 번은 동량이라는 좀 그런데요. 그냥 저는 동류항인 것처럼 묶어줘요. 다시 말하면 얘랑 얘랑 동량이라는 좀 그러거든요. 차수가 어, 아래 차수와 위 차수가 똑같은 것끼리 다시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번은 정리를 한다라고 합니다. 정리한다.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x의 제곱하고요. 얘가 정리를 할 때 어, 갈매기가 더 가깝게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요놈과 요놈이 정리되니까 자, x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정리됩니다. 두 번째 마사로 묶어주니까 마이너스 사하고 x 더하기 x분의 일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더하기 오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정리됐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세 번째는 치환을 할 건데요. 치환할 수 있게 변형한 다음에 변형 후 치환한다 이렇게 쓸 거예요. 변형한 다음에 치환을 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얘를 변형할 거거든요. 얘를 변형할 건데 얘 변형 어떻게 되냐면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변형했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하고 x 더하기 x분의 일하고 더하기 오가 되는데 얘랑 얘랑 어차피 쓰면 여기가 마이너스 되고 뭐가 되죠? 여기가 아까 뭐였지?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더하기 삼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왜 치환을 하기 위해서 우린 지금 작업 중입니다. 약간 근데 치환할 수 있는 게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여기서 얘가 t로 치환을 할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사 번, 사 번은 x 더하기 x분의 일을 뭘로 치환한다? t로 치환을 할 겁니다. 그럼 치환을 하면 얘가 정리가 되는데 어떻게 정리되냐면 얘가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삼이라고 일단 적을게요. 그리고 여기 바깥에 x의 제곱이 있다는 거를 잊지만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 인수분해 합니다. 어떻게 되면 티티 삼하고 일, 마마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t가 뭐였죠? x 더하기 일이었죠, 그죠? 그래서 얘를 정리해서 적으면 어떻게 되냐면 어, x 더하기 x분의 일, 다시 말하면 t 빼기 삼이니까 빼기 삼. 그 다음에 얘도 x 더하기 x분의 일 하고 빼기 일 이렇게 됩니다. 그죠? 바깥에 x가 두 개 있었어요. x제곱. 얘를 찢었습니다. 이렇게 x제곱. 그래서 이 x제곱을 여기에 곱해주고요. 이, 이 x를 여기다 곱해주고요. 이 x를 여기다 곱해주시면 최종적인 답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답은 어떻게 되냐? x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요. 맞습니까? 여기는 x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x가 돼서 내가 구하는 시, 어, 이렇게 상반방정, 아, 상반식. 우리가 여기서 뭐랬냐? 계수가 대칭인 사 차식 인수분해를 이런 식으로 패턴을 정리할 거다 까지 해서 숙제를 해오시면 되는데요. 숙제는 우리가 어디서부터 숙제가 나가면 되죠? 지금 몇 쪽부터 나가면 돼요?
삼십칠 쪽부터요.
삼십칠 쪽부터 나갔는데 숙제는 두 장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십 쪽까지 치환하는 방법들은 하진 않았지만 여기까지 숙제를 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끝.